안녕하세요, 말랑들 멜라빈이의 휘니입니다. 오늘은 한번 추잉검볼 말랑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만들기도 쉽고 말랑말랑하고 이렇게 예쁜 게 들어있어서 예뻐요. 그럼 바로 만들러 가볼게요. 고고고! 준비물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준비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말랑이 만들기, 추잉검 말랑이 만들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그럼 옆으로 다 치워주고 첫 번째 때 필요한 거는 이 고무줄과 가위, 풍선입니다. 자, 이제 풍선 조금 있다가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이따 놔두고 우선 고무줄에서 색깔을 여러 가지 색깔로 골라줄게요. 미리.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색깔들로 다 없는 색깔들만 골라줍니다. 이렇게 들어간 색이라면 패스 하는 걸로. 이렇게 색깔을 골랐거든요. 이제 이거를 다 반으로, 이거를 이제 다 반으로 쌀. 그리고 여러분들 고무줄 중에서 자기가 있는 고무줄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나 예쁜 색깔 선택해서 미리 자르지 말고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두세요. 좀 이따 필요하니까 보관해둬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거 고무줄을 잘 잘라야 돼요. 자, 이제 여기에 고무줄이 있죠. 이거를 이제 반 가위를 이런 식으로 착 해가지고 착 반으로 잘라줍니다. 자, 반으로 착. 다 고른 고무줄을 다 반으로 잘라줍니다.
자, 이렇게 고무줄을 다 반으로 잘랐으면요, 이제 여기에 이렇게 반대기들이 있잖아요. 반대기들에서 또 반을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. 꼭 반을 안 잘라도 되고 그냥 잘게만 자르면 돼요. 어쨌든 조금 잘게만 자르면 예쁘니까. 이제 이거를 모아줄게요. 자, 이제 얘네들을 이제 풍선을 준비해서 이렇게 대충 한번 불어주신 다음에 얘네들을 다 넣어주세요. 안 들어갈 때는 공기를 넣으면 돼요, 입으로. 네. 입으로 들어왔어, 고무줄이. 다 넣고 올게요. 자, 근데 제가 주의할 점 한 개 말할 게 있어요. 이거를 그렇다고 안 들어온다고 후 너무 세게 불면 혹시나 고무줄 목구멍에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냥 도구 같은 걸로 콕콕콕콕 찌르는 걸 저는 더 추천드립니다. 다 넣고 올게요. 자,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다 넣어가지고 왔어요. 이제 여기에 개구리알을 준비해서 동그란 것들을 통통통통 이런 식으로 입구에 알맞게 이렇게 밀어서 꽉 찰 때까지 넣어줄 거예요. 와, 개구리 안 나간다.
이런 식으로 꽉 차게 넣어주세요. 안 그러면 느낌이 안 좋아요. 아, 개구리 미끄러. 이제 개구리 안에 들어갔을 때, 밀어넣었을 때, 그 밀어놓은 아직 안 채워졌잖아요. 다. 그럼 더 넣어주세요. 아직 공간이 많이 남았다는 거니까. 아직 공간이 많이 남았죠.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해주세요. 밀었을 때. 엄청 멀었죠, 한참. 자, 이제 두 알만 더 넣으면 돼요. 여기 이렇게 다 찼으면. 띵. 미끄럽다. 안 깨졌다. 됐다. 이렇게 됐으면 이제 묶어주세요. 아, 맞다. 아직 묶지 말고 이제 여기 물에 또 꽉 채워주세요. 알맞게 채워주시고 이제 묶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가 되거든요. 이제 이거를 고무줄과 함께 잘 섞어줄게요. 그리고 개구리알도 다 깨트려주세요. 만져가지고 아주 잘게 잘게 깨트려주고 이제 이거를 이러면 안 예쁘잖아요. 제 예시로 보여줬던 이렇게 예쁜데 이걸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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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동그랗게 해주고 이제 이걸 쫙 늘려서 이렇게 한 번 더 묶어줍니다. 그럼 무조건 동그랗게 조금이나마 돼요. 동그랗게가 안 됐다 한 번 더 해서 해주면 돼요. 어쨌든 그 동그란 게 이게 최대고 이제 가위로 여기 잘라주고 아까 제가 원하는 색깔의 고무줄을 한 개가 준비하라고 했잖아요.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여기를 한번 이런 식으로 예쁘게 색깔 느낌으로 꽉 조여서 묶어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완성입니다. 완성! 이런 식으로 만들고 놀 수 있어요. 자, 이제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